오늘 원장님과 자리를 보다가 원장님께서 건물은 너무 마음에 드는데 계약 조건이 조금 불편하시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부분이 불편하신가 이렇게 여쭤보니까 원장님께서 다른 건물은 6개월도 주고 1년도 렌트프리를 주는데 우리 건물은 너무 야박하게 구는 게 아닌가 이야기하셨습니다. 건물 쪽에서는 평수에 따라서 2개월 정도, 3개월 정도 서로 조율해서 진행을 했으면 하셨는데요. 원장님께서 말씀하셨던 6개월, 1년은 어렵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래서 원장님께서는 건물 쪽에서 메디컬로 임차 놓는 거에 그렇게 적극적이지 않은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셨는데 건물주는 상당히 적극적이었고요. 저도 건물주가 상당히 적극적으로 원장님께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원장님께서는 섭섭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혹시 지금 검토하신 건물이 6개월, 1년 정도 렌트프리 준다고 하는 곳은 신도시가 아니었는지 여쭤봤습니다. 그랬더니 원장님께서 맞다고 하셨고요. 그래서 제가 원장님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신도시 같은 경우는 비슷한 상가들이 비슷한 시점에 준공을 앞두고 있고 비슷한 규모로 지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실 엄청난 경쟁 관계가 생기는 거고요. 그리고 지역 자체에 원장님이 어느 한 건물에 임차를 하시게 되면 다른 건물들은 기회를 사실상 다 잃어버리는 거기 때문에 적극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하나는 분양팀들은 대부분 상가를 팔아야 되는 게 그 주 목적인데요. 임차인들이 어떤 임차인이 맞춰졌는가에 따라서 이 상가의 값어치가 또 달라집니다. 그리고 수익률이라는 게 정해질 텐데 병원이 들어오고 수익률이 잘 맞춰지었다고 하면 투자자들은 많은 선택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장님들께 적극적으로 협의를 하려고 하는 거고요. 시행사나 분양팀 입장에서 사실 비어있는 상가를 어떤 사람에게 팔았을 때 할인을 해줄 수 있는 폭보다 차라리 그 정도 금액을 원장님들께 지원을 하고 제값을 받는다면 사실상 손해보는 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원장님들께 많은 렌트프리, 많은 지원 할 수 있는 거고요. 현재 원장님이 먼저 보셨던 이런 상가, 지금 전철역 앞에 유동인구가 많은 지금 비어져 있는 상가들 같은 경우는 원장님도 검토를 하시지만 다른 원장님들도 검토를 하실 거고 그리고 다른 업종들도 검토를 할 겁니다. 그래서 건물주는 많은 전화를 받고 있을 거예요. 서로들 하겠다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조금만 조정이 되면 진행하고 싶다는 사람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사실상 소극적으로 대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상가에서 렌트프리 2개월 그리고 렌트프리 3개월 정도 제한하는 건 상당히 원장님들께 적극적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랑 함께 하시는 원장님 아니시더라도 다른 팀들이 진행하시는 건물들 검토하셨을 때 건물 쪽에서 2개월, 3개월 정도 조율하고 싶다라고 이야기하시면 아, 이 상가는 적극적이지 않구나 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아, 일반적인 제안을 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같이 상의를 하시면 좀 더 긍정적인 임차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에 제가 또 상의드릴 만한 내용이 있으면 카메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